9월 18일 월요일입니다. 새벽 기도해 드리십니다. 찬송가 260장을 찬송합니다. 260장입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지셨으니 기쁘게 부르세 할렐루야. 나 구원 얻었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를 주께서 구했으니 이전에 행하던 악한 일과 추하고 더러운 모든 죄를 온전히 버렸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시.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나 지금 죄에서 사함받아 거룩한 백성 되었으니 이 육신 장막을 벗을 때도 겁날 것 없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가 이 세상 떠날 때에 예수의 손목을 굳게 잡고 영원히 즐거운 천국에서 주와 함께 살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은혜 주실 기록된 하나님 말씀 히브리서 10장입니다. 히브리서 10장 1절부터 10절까지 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같은 제사로는 나오는 자들을 언제나 온전하게 할 수 없느니라. 그렇지 아니하면 섬기는 자들이 단번에 정결하게 되어 다시 죄를 깨닫는 일이 없으리니 어찌 제사 드리는 일을 그치지 아니하렸으리요. 그러나 이 제사들에는 해마다 죄를 기억하게 하는 것이 있나니 이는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함이라. 그러므로 주께서 세상에 임하실 때에 이르시되 하나님이 제사와 예물을 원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나를 위하여 한 몸을 예비하셨도다. 번제와 속죄제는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이에 내가 말하기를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두루마리 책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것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였느니라. 위에 말씀하시기를 주께서는 제사와 예물과 번제와 속죄제는 원하지 아니하시고 기뻐하지도 아니하신다 하셨고 이는 다 율법을 따라 드리는 것이라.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였으니 그 첫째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아멘. 예물 드리신 분 계십니다. 1000번째 정홍주 권사님, 김누리 권사님, 임영화 권사님, 장현자 권사님 드리셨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 나옵니다. 주의 거룩하신 이름을 믿고 성호를 찬양하며 주님의 거룩하신 뜻을 살아 하나님의 거룩하신 교회에서 또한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주님 뜻을 이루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물을 드립니다. 주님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복된 삶이 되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축복하셔서 육체의 건강을 영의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의 현장에 형통한 길을 허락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뜻이 뭘까? 하나님의 뜻이 뭘까요?
하나님이 원하신 뜻은 뭘까? 하나님의 뜻은 창조에서부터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의 사람을 만드시고 축복하셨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라. 그런데 그 하나님 뜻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그 다 잃어버렸습니다. 거기서 하나님의 뜻은 뭘까요? 그 뜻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것입니다. 에덴이라고 하는 동산, 여기는 하나님의 축복된 동산이고 하나님과 함께 거닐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바로 그곳이 에덴 동산이었습니다. 그러기에 인생의 가장 인류의 가장 큰 저주 내지는 큰 불행은 아담의 범죄였습니다. 아담이 하나님 앞에 범죄합니다. 이 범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떨어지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죄는 뭡니까? 분리되는 겁니다. 하나님과 분리되고 이웃과 분리되고 그리고 자연과도 분리되고 자기 스스로도 그렇고. 범죄하고 난 다음에 나타난 현상이 뭡니까? 하나님이 두려워서 숨습니다. 하나님과 떨어지고 이제 그렇게 편하게 함께 늘 거닐었던 이 아담이 이제는 하나님이 두려워서 숨게 되는 거예요. 이게 죄의 결과였습니다. 죄의 결과는 또 뭐가 있습니까? 그렇게 좋아하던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요 그러던 아내를 가리켜서 이 여자 저 여자로 바뀌는 거예요. 몸이었던데 내 몸이고 내 피고 내 살이었었는데 그 여자가 이 여자가 되고 저 여자 되고 3인칭이 돼버리고 마는 거죠. 이게 바로 죄의 결과였어요. 그러니까 이웃과도 분리되는 거예요. 이웃과도 분리되는 거예요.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죄의 결과죠. 죽음이라고 하는 건 뭡니까? 우리의 몸과 영혼이 분리되는 게 그게 죽음이잖아요. 죄의 결과는 죽음을 가져옵니다. 그래서 이웃과도 분리되고 하나님과도 분리되고 스스로는 두려워하고, 그게 죽음이잖아요. 죄의 결과, 아담이 죄를 지음으로 하나님께서는 그걸 원하시지 않았습니다. 늘 함께 동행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아담이 죄를 지음으로 하나님과도 분리되고 이웃과도 분리되고 자연은 엉겅퀴와 가시덩키를 내고 못쓰게 생기고 이렇게 돼버리고 말았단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뜻이 그게 아니었잖아요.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했습니다. 그것을 회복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노력하십니다. 때로는 징계하시고 때로는 얼르고 달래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과 늘 동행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사 제도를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이 제사 제도라고 하는 것은 그걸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거는 단지 그림자로 형상을, 뒤에 오는 형상을 예측하게 만드는 겁니다. 여러분, 그림자는 그림자일 뿐입니다. 단 그림자는 형상을 추정할 수 있게 만듭니다. 그렇잖아요. 그림자를 보면 아, 이게 어떤 것일 것이다 라고 추정하게 됩니다. 옛날에 그림자 놀이 하잖아요. 그래서 개도 만들고 나비도 만들고 손 가지고 그런 거 있었잖아요. 근데 그림자 가지고 그게 완전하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게 손이지 그거는 개가 아니고 나비가 아니었잖아요. 그림자 가지고 본래 형상은 추정할 수 있지만 확실하게 볼 수 있는 건 아니란 말이죠. 여기 제사제도나 율법이나 이 모든 것은 사실은 참 형상의 추정치로 우리에게 주신 것이다. 그러면 참 형상은 뭐냐? 이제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이라는 거죠. 그게 십자가라는 거예요. 성경을 한번 봅니다. 1절을 보십니다. 시작. 아멘. 해마다 제사를 드린다. 해마다 제사를 드린다. 그건 뭐예요? 그 제사가 온전하게 거룩하게 깨끗하게 돼서 하나님과 교제할 수가 없다는 거죠. 한 번 제사 드리고 다음에 또 제사 드리면 그러면 그동안에 또 죄가 있으니까 또 드리는 거 아니에요. 완전하지 않다는 거죠. 그런데 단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죄가 있다는 걸 알게 하고 그 죄로 말미암아서 이것을 온전하게 해결할 수 있는 길이 뭐냐? 그것을 찾아가게 만드는 것. 그러기에 그림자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자, 보시죠. 자, 4절도 봅니다. 시작. 이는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함이라. 아멘. 왜 그럴까요? 가치가 다릅니다.
가치가 다릅니다. 죄를 지었으면 그 죄의 대가를 치러야 됩니다. 회개가 뭐라고 그랬어요? 회개는 하나님 앞에 잘못했어요. 그거 끝나는 게 아닙니다. 눈물 콧물 흘린다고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회개는 제자리에다 갖다 놔야 됩니다. 그게 회개입니다. 하나님 앞에 잘못했습니다 하고 상대방에게 가서 사과하고 그리고 그만한 대가를 치르고, 이게 회개란 말이죠. 그렇다면 죄를 졌다. 죄의 삯은 사망이다. 그럼 사망은 그걸 갚아야 해결되는 거잖아요. 응? 갚아야. 그러면 죄의 삯의 사망입니다. 그 사망은 생명입니다. 생명의 대가를 치러야 죄를 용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생명의 대가는 염소나 송아지 피 가지고 되는 게 아니란 말이죠. 사람은 사람의 피 가지고 되는, 사람의 생명으로만 대체할 수 있는 거란 말이죠. 그렇다면 생명의 내가 죽으면 끝나니까, 그거는 요즘 뭐 사람들이 그냥 그 죽고 마는 경우가 많습니다. 죽고 말아갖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대통령도 자살하고, 자살하는 게 얼마나 많은데. 지난번에 설교하면서 말씀드렸죠. 코로나로 죽은 사람보다 자살로 죽은 사람이 더 많다. 3년 동안에 엄청나게 많이 죽는단 말이죠. 죽으면 끝난다 생각하는데 죽으면 끝나는 건 미래, 내세를 모르는 겁니다. 끝나는 게 아닙니다. 영혼은 불멸한다. 옛날부터 인류가 이 땅에 생긴 다음부터, 아니 그때부터 인간이 어떻게 되는 게 이 세상이 끝이냐? 아니라고 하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종교를 만들게 된 거고, 그렇게 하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그 사람의 마음 속에, 사람의 생각 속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건 창조섭리입니다. 틀림없이 있는 겁니다. 그걸 대비해야 되는데 그것도 알지 못하고 사람들은 죽으면 끝난다. 응? 일단 죽으면 수사도 끝나잖아요. 일단 죽으면 그걸로 끝 아니란 말이죠. 근데 세상 사람은 그렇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의 죄값을 사람이 치러야 되는데 사람 자기가 치르는 것 갖고는 안 됩니다. 왜? 이 세상의 끝이 아니라 저 하나님 나라의 세상, 내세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그렇다면 이 세상에서 그 대가를 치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다른 게 없습니다. 소, 양 그것 가지고 안 된다고 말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한 득단의 조치를 취하게 되는 거죠. 한번 보시죠. 7절을 보겠습니다.
5절부터 보죠. 시작. 그러므로 주께서 세상에 임하실 때에 이르시되 하나님이 제사와 예물을 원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나를 위하여 한 몸을 예비하셨도다. 번제와 속죄제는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이에 내가 말하기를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두루마리 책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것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느니라. 아멘. 두루마리 책이라고 하는 것은 양피지, 양의 껍데기, 가죽을 얇게 펴가지고 그것을 두루마리로 양쪽에는 나무가 달려서 말기에 쉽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러든지 파피루스라고 하는 그 갈대, 그걸 가지고 말아서 하든지. 그리고 이 길이가 한 10m 정도 된다고 그래요. 10에서 15m 정도 이렇게 되고, 그리고 폭은 한 25cm에서 30cm 정도 되는 말았습니다. 거기다가 글을 썼습니다. 그래서 두루마리, 신약 성경에는 여기만 나온다고 그러죠. 신약 성경에는 여기만 나오는데 거기다가 율법을 쓴 거예요. 그 두루마리 책에 보면, 구약에 보면 이렇게 말한다고 그러는 거예요. 두루마리 책을 나를 가리켜 기록된 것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누가? 두루마리 책에 예언을 한 거죠. 인자가 와서 그 두루마리 책에 있는 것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이룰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과 늘 함께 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늘 함께 하려면 그것은 거룩해야 됩니다. 10절을 보시죠. 시작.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아멘. 이 뜻, 하나님의 뜻은 거룩함을 얻는 겁니다. 하나님과 구별돼, 하나님께 구별된 사람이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바로 그것이 거룩함이 있어야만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거룩함을 이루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오셨고 그렇게 사셨습니다. 요한복음 4장에 보면 수가성에 갔을 때에 시장하셔서 우물가에 앉아 계십니다. 제자들이 먹을 걸 준비해 가지고 왔습니다. 그런데 드시죠? 그러니까 아니, 나는 시장하지 않다. 왜? 나는 주의 뜻을 행하였기 때문에. 나의 먹을 것, 나의 양식은 주의 뜻을 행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거기서 보면 주의 뜻은 뭐였습니까? 바로 수가성에 있었던 여인을 회개시키고 거룩하게 만드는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바로 양식을 삼으셨고 그렇게 행하셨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죽을 때도 그 뜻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겁니다. 단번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게 되고 우리를 거룩하게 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똑같이 사는 거죠. 그런데 그 하나님의 뜻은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과 동일하게 돼야 됩니다. 그러려면 거룩함이 있어야 된단 말이죠. 모든 사람은 죄를 졌기 때문에 하나님과 동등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같이 거룩하지 못합니다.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분은 사람이십니다. 돌아가셨습니다. 그분은 신이십니다. 죄가 없으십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죄를 대속할 수 있는 소나 양이나 염소 가지고 되지 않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만 가능한 거는 거죠. 그러기에 바울도 말합니다. 세상에 구원 얻을 만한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고. 바로 예수만이 구원인 걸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분 안에만 거룩함이 있습니다. 오늘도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거룩함을 입고 그러게 하나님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누리는 복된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합니다. 우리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368장 1절만 합니다. 그리고 주님 부르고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겠습니다. 말씀 생각하며 기도하시고요. 각자 기도의 제목 놓고 기도하고 우리 특별한 부흥에 위해서 특별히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입시생들이 원서 쓰기 시작하는데, 수시 원서 쓰기 시작하는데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특별히 승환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휘소라고 아직 등록을 안 했습니다만 고3인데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중3 아이들 특별 전형하는 아이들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 예수여, 주 예수여, 은혜를 내려주사 또 충만케 하옵소서. 이 주리고 목마른 나의 맘에 성령을 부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주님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